마이너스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사 티 플러스 c인데, 그지? 근데 원점을 출발했다고 하니까 t가 영일 때 영이어야 하잖아. 그지?
영,
그러니까 영인 거지. 원점을 출발했다고 했어. 그 다음에 x, q,
예. T의 제곱
T의 마이너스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c지만 역시 마찬가지로 원점에서 출발해서 t가 영일 때의 위치가 영이어야 되니까 얘도 영인 거네. 그지? 그랬을 때 티원을 구하려면 뭐 이 두 위치가 같다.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사 티하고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하고 같아지는 t를 구하면 되는 거니까 이 티의 제곱 마이너스 팔 티는 영이 되고요. 이 티, t 마이너스 사는 영. 따라서 원점에서 당연히 만나겠고 사 초 후에 두 점은 만나겠네요. 그 다음에 T, 티 원, 티 투, 티 투. 거리를 구할 때는 두 위치를 빼주는 거지. 마이너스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결국 우리가 구한 게 이거 뺀 거 아니니? 그지? 뺀 거잖아. 그래서 이 티의 제곱 마이너스 팔 티의 절대값, 얘가 거리가 되는 거지. 두 점 사이의 거리. 의 최대값을 구해요. 결국 이거 몇 차 함수야?
이,
이 차 함수잖아. 그때의 시각 t를 구하라고 생각해. 결국 얘는 이 차 함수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가 여기가
사, 이, 사,
이,
몇이야? 마이너스 이분의 b니까 이가 되는 거지.
이, 이.
그치? 어. 선생님 이거 최소 아니야? 아니지. 얘가 이렇게 된다고. 절대값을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지. 얘 그래프는. 아, 정확히는 여기 아니지? y축까지 해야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영과 사에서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가 이가 돼요. 따라서 이에서 최대가 되는 거지. 대략 몇이니? 이 대입하면
이 대입하면
음, 마이너스 십육 마이 플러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팔의 절대값이 팔이네.
팔이 들어요. 팔.
팔.
네.
그지?
학교에서 절대값 했나? 근데?
아니, 육인데?
학교에서 절대값 했어? 그럼 돼 있다.
응?
학교에서 절대값 했어?
이거 그래프 그렸는데 그냥 그 그래프 말고 저 두 좌표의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만나는 점이랑 최대 그랬어.
어, 그냥 그래프. 그냥 저거 두 개 그래프 구해서
그지?
그 다음에 십삼 번.
아,
<laughs> 십오, 십사 도?
십사.
음. 십사. 어떤 전망대에 설치된 승강기는 일 층에서 출발하여 꼭다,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동안 출발 후 처음 이 초까지는 삼 미터 per sec 제곱의 가속도로 올라가고 이 초 후부터 십 초까지 등속도 운동으로 올라갔고 십 초 후부터 마이너스 이의 가속도로 올라가서 멈춘다. 이 승강기가 출발하여 멈출, 멈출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 자, 여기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기초 지식이 필요해. 일단 우리가 움직인 거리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잘 되니까.
뭘 구해야 돼? 먼저.
시점.
아니, 그치, 속도 함수를 구해야 될 거야.
속도.
속도의 정적분을 구해야 되는 거지. 여기엔 지금 가속도가 주어졌지. 그럼 가속, 속도를 구하려면 가속도를 이용해서 속도를 구하려면 다시 적분을 해야 되는 거죠. 그게 첫 번째고, 우리는 타임머신이 있는 게 아니라서 시간을 초월해서 갈 수가 없어. 그지? 그거를 명심을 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어느 순간의 속도가, 순간의 속도가 삼이야. 그런데 얘가 이 순간부터 등속도 운동을 한다고 한다면 이 속도가, 마지막 속도가 유지된다는 거지.
음.
무슨 말이냐면 내가 가속도 운동을 해서 쭉 속도가 올라간다. 가속도 운동이라는 게 뭐야? 속도가 올라간다는 뜻이야. 커진다는 뜻이야. 그래서 만약에 일 초부터 이 초까지 여기서 뭐라고 그랬니? 가속도가 삼이라고 그랬어. 그래서 이 초 후에 속도가 내가 팔이 됐어. 속도가, 가속도가 아니라 속도가 팔이 됐단 말이야. 그런데 이 초부터 몇 초까지? 십 초까지 등속도 운동이 된다는 말은 팔이 계속 유지가 된다는 거지, 속도가.
음.
이해됐어? 어. 그리고 십 초 후부터 십 초 후에는 그러면 십 초일 때의 속도는 몇이란 얘기야? 팔이란 얘기지. 계속 등속도니까. 그지? 그로부터 마이너스 이의 가속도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십 초 후에 십 초인 순간에서의 처음 속도는 몇이었던 거야? 팔이었던 거지. 그지? 그러니까 그런 개념을 가지고 풀면 돼. 자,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동안 출발 후 처음 이 초까지는 삼 미터 per sec 제곱의 가속도로 올라가고, 그러면 어, 몇 층까지?
이 초까지.
꼭대기까지 올라가. 처음 이 초 동안, 그러니까 영부터 이 초까지는 이 초까지 가속도가 몇이야?
삼.
삼.
삼. 그 다음에 이 초부터 십 초까지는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십. 등.
영.
가속도는 영이란 뜻이지, 가속도는.
음.
그 다음에 십부터 십 이후 그냥 승강기가 멈출 때까지
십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얘는 잘 생각해봐. 얘는 속도를 이제 이걸 이용해서 속도를 구하자 이거지. 속도 몇이야?
삼
삼 티.
삼 티인 거지.
일
얘 적분이니까. 근데 삼 티 플러스 씨 원인 거야. 그러면 씨 원은 뭐야? 속, 처음에 속도인 거잖아. t가 영일 때 속도는 몇이지? 영이잖아. 그지? 자, 그 다음 얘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clears throat> 이 초부터 십 초까지가 영이잖아? 그러면 얘는 등가속도 운동인데 그럼 이 초일 때 속도가 몇이었어? 이 초일 때 속도 육이잖아.
삼, 아, 육.
육.
음.
계수
이 초일 때. 그러니까 얘는 속도가 육인 거죠. 육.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다가 얘가 이제 마이너스 이라고 그랬으니까 이때의 속도는 몇이야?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C.
플러스
씨인데
육
육.
십일 때 처음에 여기에서 이 구간에서 처음에 십인 거잖아.
네. 예.
그때의 속도가 몇이어야 돼? 육이어야 하는 거잖아. 그럼 C가 몇이어야 돼? 십일 때니까 이십팔이지.
이, 이십육?
아, 이십육이지. 그지? 십일 대가 t가 십일 대가 속도가 육이어야 한다고. 출발할 때의 속도가 육이어야 되니까 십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십, 얘는 이십육이 돼야 돼. 자, 이제 뭐를 구해야 돼? 승강기를 멈출 때까지, 아, 올라가서 멈춘다. 이 승강기가 출발하여 멈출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해야 돼. 거리. 거리. 위치가 아니라 거리인 거지. 근데 얘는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 맞니?
예.
엘리베이터 타고서 올라갔다 내려가진 않잖아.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니까 얘는 어떻게 거리? 그래봐.
삼.
티죠. 이분의 삼.
이분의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 integral 영부터 어?
그래프 그리면 안 돼요? 그래프 그리면 안 돼요? 넓이 구하면 되잖아요.
그래도 되지.
그렇게요? 응.
영부터 이까지 삼 티 디티.
응.
그지? 여기는 이부터 십까지.